EBS에 그 특히 노트 필기하셔야 돼?
응. 노트에도 적어야 돼. 응. 필기해야지, 못 해.
필기하기 좋지. 필기하세요.
응.
제가 말씀드릴게.
예.
EBS 방송국에 사실은 무료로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컨텐츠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응. 응.
EBS 방송국에.
응, 입에서, 저, 교육방송이니까.
특히 이제 아침 시간에 이제 EBS 라디오를 틀으면은 영어 학습 컨텐츠가 굉장히 양질의 컨텐츠가 많아요.
예. 응. 응. 응.
근데 그거를 지금 EBS 라디오를 안 들으시는, 요새 우리 보통 라디오도 잘 안 쓰잖아요.
안 썼어.
근데 우리가 이 휴대폰 앱만 이용하면은 얼마든지 라디오를 무료로 들을 수 있거든요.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반디 앱이라는 게 있어요.
예.
EBS에.
예, 반디.
이거 설치를 해야 돼. 플레이, EBS 반디 앱을.
ABS를 설치하는 거지. 응, 반디.
이건 무료야. 그러니까 괜찮아요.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돼. 무료니까.
응, 반디.
이거는 EBS는 뭐 공영방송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응, 응.
제가 요거를 EBS 반디를 설치를 해드릴게요.
응. 설치하는 건 내가 안 봐도 되잖아. 음.
요거 설치해 놓으면은 이제 요게 그 아침에
네, 아침 9시.
요거를 틀어놓고 뭐 청소를 하시든 설거지를 하시든 이거를 틀어놓고 계속 하시는 거야.
응. 이거 가지고 다니면 되잖아. 어, 그럼.
그 뭐 거기서 떠드는 거를 그냥 뭐 이렇게
아, 유사로 사람들 말하듯이 우리 말하듯이 그냥 듣는 거지. 아침 몇 시죠?
이게 뭐 한 6시부터 해.
어, 어, 어.
근데 영어가 몇 시부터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한번 그걸 확인해 봐야 되는데,
음,
저도 요새 이걸 못 들어가지고.
네. 반디.
EBS 반디라는 거야, 이게.
그걸 반디라고 하는구나.
예. 지금 나오는 방송이 뭐냐면, 최수진의 모닝 스페셜이라고, 이 영어 컨텐츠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수준 높은 컨텐츠야, 이게.
모닝 스피스. 음, 음,
레벨이. 굉장히 어드밴스 레벨 정도는 되지 않을까 제 생각에 이렇게 들어요. 근데 이게 8시부터인가 이게 10시부터 2시간 하고요.
음, 음, 음,
뭐 6시부터 한 15분에서 30분 단위로 계속해.
음. 그냥 틀어놓으면 되겠네요. 예.
그 음악 나오면 음악 듣고 영어로 떠들면 영어로 들으면서 영어에 나는 이거를 들으면서 신자 할머니가 영어의 리듬감을 익히시기를 좀 바래요.
같이. 음,
리듬감을.
맞아요.
리듬감을.
예. 이제 설치했어, 이제.
반디를 설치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반디 앱이 여기 보면 EBS 반디라고 있잖아.
응, 어디 있어? 어,
이거를 그냥 열으시면 돼. 예.
그것만 열면,
그래서 뭐 집에서 왔다가 그렇지.
유튜브 열듯이 이렇게, 똑같네.
이거는 이렇게 덮어놔도 상관없어.
어,
이건 유튜브는 덮어놓으면 안 되잖아요.
안 돼.
덮어놔도 소리가 다 나와 이건.
응. 네.
그냥 계속 들으시는 거야.
춤도 추면서.
어, 더 좋지.
락으로 그냥 추면 되지.
아, 락 음악 좋아하세요?
이게 좋지.
어, <laughs> 이게 현상파 봐봐.
응, 응.
봐봐. 자, 5시 50분부터 영어를 하네.
SYYD. 응, 그게 6시네.
그정에는 중국어고, 5시 50분에 권주현의 진짜 영국 영어.
어, 권주현이.
근데 Easy Writing.
어, 어, 어.
이건 작문을 하는 거야. 6시에. 6시 20분에 귀가 트이는 영어.
야, 좋다.
40분에 입이 트이는 영어.
음, 그냥 틀어놓으면 되지.
그러니까 6시부터, 그렇지.
음,
6시부터 7시까지는 거의 기초 영어네.
음, 네,
7시 20분까지는 기초 영어 쉬운 거고, 7시 40분부터 Power English 하면은 약간 거기 좀 수준이 올라가는 거야.
어, 어, 응, 파워, 힘이, 응,
아. 근데 좀 어려워도 그냥 내가 그냥 리듬감을 익힌다고 생각하고 들으시면 돼.
높은 거, 응, 어, 응,
이렇게 해서 요걸 틀고 아침에 들으세요.
응, 응, 네, 감사합니다.
딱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괜찮아요?
어, 없어. 응.
오케이.